남편과 30년을 함께 살며 힘든 시절을 버티고 모은 돈으로 작은 집 한 채를 제 이름으로 마련했었다. 노후에는 이 집에서 편히 살겠다는 마음 하나였다. 그런데 어느 날 등기 관련 문자가 하나 도착했다. 명의 이전이 완료되었습니다. 라는 알림이었다. 순간 심장이 멎는 것 같았다. 등기소에 전화를 걸어 확인하니 직원은 며느리가 서류를 가져왔고 남편의 서명도 이미 되어 있었다고 말했다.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새하얘졌다. 며느리가? 남편이? 왜? 서둘러 집에 돌아가자 며느리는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앉아 있었고 집이 이미 정리된 것처럼 박스를 쌓아두고 있었다. 그녀는 오히려 담담하게 집을 아예 정리해버렸다고 했다. 그 말 속에 담긴 의미를 이해하기도 전에 남편이 퇴근해 들어왔고 나는 떨리는 마음으로 사실을 확인하려 했다. 그러나 남편은 내가 난리를 친다며 오히려 피곤하다는 표정을 지어 보였다. 집 한 채 가지고 왜 그러냐며 어차피 가족끼리 나누면 되는 것 아니냐고 말했다. 그 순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다. 내가 평생 지켜온 집이 남편과 며느리의 공모로 이미 팔려버렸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는 순간이었다. 알고 보니 계약금까지 이미 받았고 새 주인의 이사 날짜까지 잡아둔 상태였다. 나는 무너져 울음을 터뜨렸지만 며느리는 아무렇지 않게 나에게 늙으면 자기들 집에 오라며 그게 더 편하지 않겠냐고 말했다. 그 말이 얼마나 잔인하게 들렸는지 모른다. 그러나 반전은 그 다음에 찾아왔다. 며느리가 집을 팔아받은 돈 전부를 자신의 통장에 숨긴 채 남편에게도 상황을 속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다. 남편은 나를 탓하며 화를 냈지만 며느리에게 상황을 확인한 직후 그의 표정은 돌처럼 굳어버렸다. 가족이라 믿었던 사람들이 서로를 속이고 서로를 이용하며 결국 우리 셋 모두가 무너져 서 있었다. 그날 이후 나는 결심했다. 내 노후는 그 누구에게도 맡기지 않겠다고. 내 삶은 내가 지키겠다고. 여러분이라면 며느리와 남편 둘 다 용서할 수 있나요? 그 답을 마음속에 한번 떠올려 보길 바랍니다.